님들, 미중 희토류 전쟁 알지? 중국이 희토류 수출 규제 강화하면서 미국 희토류 주식들이 폭등하고 있어. MP Materials ticker MP는 올해만 390% 올랐거든. 그런데 아직 안 오른 수혜주가 있어. MP Materials는 이미 5배 올라서 놓친 느낌이잖아? 그런데 같은 희토류 수혜주인데 아직 70% 저평가된 종목이 있어. 월가 분석에 따르면 적정가가 80달러인데 지금 27달러에 거래되고 있거든. 왜 저평가됐을까? 아직 생산 단계가 아니라서 그렇지만 최근에 좋은 호재도 나왔어. 텍사스 희토류 처리 시설 허가를 받았거든. 미국 내 생산이 본격화된다는 신호야. 미중 전쟁이 계속되면서 미국은 희토류 국산화에 올인하고 있거든. 2027년부터 국방 분야에서 중국산 희토류 사용 금지야. JP모건은 1조 5천억 달러 자금 조달 지원을 발표했고 미국 정부는 MP Materials에 직접 투자까지 했어. USAR도 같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어. 아직 늦지 않았어. USA Rare Earth ticker USAR 70% 저평가 텍사스 허가, 미중 전쟁 수혜 아직 적자지만 2028년 흑자 전환은 예상일 뿐이거든. 하지만 월가가 3배를 보는 이유가 있어. 공급망 재편은 이제 시작이야. 이런 정보들 정리해서 알려줄게. 구독하고 경제 공부하자.